자, 요거가 끝나고 나면 격지추는 우리 사행할 때처럼 좌측으로 끌어다가 손을 바꿔주는 거예요. 네. 손을 바꿀 때는 오른손, 어, 오른팔 어깨가 충분히 이렇게 방송이 될 때까지 아래로 눌러주고, 그 다음 무중심 우회전으로 골반을 비틀 때 왼손이 인체 중앙선 정도 올 때까지 측면으로 갑니다. 그럼 오른손은 겨드랑이가 열려있고 왼손은 어, 인체 중앙선에 서 있고 오른손 끝은 안쪽으로 꺾여가지고 바깥의 원형을 유지하도록 이렇게 팽창을 시켜줍니다. 그러고 나서 오른발을 열고 왼발이 사행처럼 사선으로 들어가야 아, 여기는 동일하죠. 그 다음 하침을 하고 이제 여기서 주먹으로 바꿉니다. 주먹으로 바꿔서 오른손 주먹을 비틀어서 손바닥 위로 오도록 해서 팔꿈치를 잡아 위쪽으로 올려주고, 왼손은 손, 손바닥이 안쪽으로 오도록 해서 손등이 바깥으로 가도록 해가지고 이렇게 비틀어 놓습니다. 거기서 하침을 해서 중심을 좌로 넣고 좌회전을 할 때 왼쪽 팔을 좌측 가로로 걷어내줍니다. 손등이 있는 부위로 걷어내고, 걷어낸 손은 위쪽으로 방향을 틀어가지고 어깨까지 올려줍니다. 그때 팔꿈치 살짝 내려고 왼쪽 손목이 왼쪽 어깨랑 수평이 되도록 이 정도 높이에서 맞춰주고, 오른손은 준비되어 있던 상태에서 팔꿈치가 위로 오도록 뒤집어가지고 주먹이 아랫방향을 향하도록 수직 하강시켜서 그대로 아래쪽으로 내려 찍어줍니다. 찍어주고 고개 들고 허리 세우면서 그대로 단경을 열어주면 격지추 끝이 납니다. 아, 우리 사행 했잖아요. 이렇게 사행하고 비슷하죠. 그런데 주먹이 사행할 때는 왼손이 굿으로 걷어서 올라왔고, 여기서는 주먹을 쥐고 손등이 바깥으로 걷어서 올려줍니다. 거의 동일해요. 오른손은 사행은 장을 뻗어섰는데 격지추는 주먹을 쥐고 위에서 꺾어가지고 이렇게 눌러주는 방식이죠. 이런 모양새는 선생님이 팔을 한번 요 팔이 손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꺾은 다음에 눌러주면 상대 손목이 꺾이죠. 아, 이런 걸 쓰려고 하는 거예요. 올려서 틀어가지고 누르면, 그래서 여기서 올려서 틀어가지고 이해되죠? 이 왼손은 이렇게 걷어서 이렇게 올렸고, 오른손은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찍어요. 그게 동시에 이렇게.